안녕하세요. 낚시하는 석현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낚시를 하지 않고요. 터에 계신 조사님께서 고기를 준다 해가지고요. 어, 참돔을 가지고 집에 가서 맛있게 먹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좋았습니다. 어, 오늘 많이 하셨어요?
아니, 많이는 못 잡고요.
네네.
그냥 먹을 만큼은 잡은 것 같아요.
아, 아니 오늘 저한테 참돔을 주신다고 해가지고 얼마나 잡으셨나?
네. 이게, 지금 보면은,
오, 그래도 좀 하셨네요?
어, 지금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와, 오, 이거 뭐예요? 민어예요? 점성어예요?
점성어요.
어, 어우, 조심하세요. 아, 저는 딱 먹을 만큼만 딱 가져가겠습니다.
먹을 만큼 한 스무 마리 갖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요거 드릴 테니까 맛있게 드시고 먹방 재밌게 하나 찍어주세요.
네. 네, 아니 그 수심은 얼마나 주셨어요?
수심 지금 오 미터 삼십이요.
오 미터 삼십이요? 캐스팅 거리는요?
지금 전방 한 십오에서 이십 해갖고 끌어와서 입질을 받고 있거든요.
네. 어, 미끼는 뭐 사용하셨어요?
오늘 생새우하고 지렁이랑 같이 쓰고 미꾸라지 쓰고 있어요, 지금.
네네. 어, 알겠습니다. 제가 고기를 꺼내 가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기 손질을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좀 꼬리 쪽을 좀 잘라가지고요. 어, 신경 차단을 좀 하겠습니다. 어, 신경 차단을 했고요. 바로 이 상태에서 아이스박스 얼음물에 집어넣겠습니다. 고기가 죽을 때는, 어, 죽을 때 몸을 경련을 하기 때문에 몸에서 열이 나요. 그래서 그 열을 좀 식혀줘야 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아이스박스에 얼음에, 아이스박스 안에 얼음하고 물을 섞어가지고 얼음을 만들어 놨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요, 얼음에 담가놨습니다. 이제 여기에 이제 피가 이제 조금씩 빠져요. 어, 피, 피가 좀 빠질 때까지 십 분 정도는 담가 놓겠습니다. 박스에 지금 넣는 지 십 분이 지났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피가 얼마큼 빠졌는지. 음, 피가 많이 빠졌거든요. 네, 요거를 손질을 하겠습니다. 어우, 참돔이 엄청 차가워요. 얼음물에 십 분 정도 담가놨는데 피도 많이 빠졌고요. 고기가 많이 차갑습니다. 손질이 다 끝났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아이스박스에 얼음 넣어가지고 바로 집으로 가겠습니다. 어, 신선도를 위해서 고기 위에다 얼음을 또 추가로 넣었습니다. 어, 지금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아이스박스 안에 있는 고기를 꺼내서, 어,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어, 고기 손질을 하겠습니다. 어, 지금 참돔이 죽은 지 세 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아직 사후 경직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보시면 세 시간 지났는데도 지금, 어, 고기가 굳지를 않았거든요. 지금 되게 말랑말랑하거든요. 네, 바로 손질을 하겠습니다. 자, 포를 뜨겠습니다. 어우, 이 참돔이 살이 많아요, 지금. 음, 아까 얼음물에 담가놨는데요. 어, 피가 이제 고이는 게 거의 없죠. 깨끗하죠. 보시면 참돔 포를 떠났습니다. 이걸 가지고요, 토치로 껍질을 태우겠습니다.
어, 토치로 너무 많이 태우시게 되면요, 어, 이게 살하고 껍질이 이게 떨어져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껍질을 적당히 익혀 주셔야 돼요. 그리고 원래 그 토치로 구운 다음에 여기 열기를 좀 빼야 돼요. 그래서 보통 얼음물에 담갔다 빼긴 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게 되면은 그 회가 좀 물을 먹어서 좀 푸석푸석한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상태에서 썰어서 그냥 먹습니다. 음, 지금 이제 다 됐으니까요. 어, 이 상태에서, 어, 참돔 기름이 굳기 전에, 어, 이쁘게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그 뼈를 좀 제거를 하겠습니다. 어우, 참돔 사이즈가 좋아가지고요. 어우, 살이 이렇게 두꺼워요. 어우, 저, 저 혼자 먹고도 남겠는데요. 어, 보통 조사님들이 유토에 잡은 고기를 보통 다 손질해가지고 뭐 구이나 찜이나 그렇게 많이 드시거든요. 다 그렇게 손질하지 마시고요. 몇 마리만 드실 것만 그렇게 손질하신 다음에, 어, 저처럼 집에서 이런 식으로 드시면은, 어, 술 안주도 괜찮고요. 밥하고 같이 먹어도 맛이 기가 막힙니다.
다, 다 됐습니다. 자, 준비해서 세팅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가 다 됐는데요. 어, 제가 집에서 참돔을 먹을 때 이런 식으로 먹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녁을 안 먹어가지고요. 어우, 배고파요. 일단은 어, 초장, 초장을 좀 넣고, 그리고 간장, 간장을 좀 간장에도 찍어 먹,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와사비요. 아, 혼자 먹기에는 너무 아까운데요. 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집에서 먹을 때, 어, 깻잎에다가 싸서 먹거든요. 음. 자, 깻잎에다가 이제, 어, 초장에 찍어가지고요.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양파. 이게 이상하게 절묘하게 잘 맞더라고요. 양파, 그 다음에 고추, 마늘, 자, 이렇게 얹어가지고요.
자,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어, 어우, 매워. 음. 여기, 여기 색깔 보이시나요? 또 초장에 그냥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껍질이 있어가지고요, 더 쫀득쫀득해요. 씹는 식감도 좋고 약간 불향도 나고요. 음. 이번에 간장에 먹어볼게요. 음. 음. 또 회하고 먹는데 또 소주가 빠지면 안 되죠. 또 소주 한잔 먹겠습니다. 아, 어, 이제 앞으로 나, 어, 날이 추워지면요, 이제 참돔이 안 나와요. 안 나온 게 아니고 아무래도 유터에서 참돔을 방류를 안 하고요. 아마 우럭을 많이 넣을 것 같아요. 우럭, 우럭 위주로 방류를 하기 때문에 이제 참돔 얼굴을 볼 수가 없습니다. 어, 더 추워지기 전에 참돔을 한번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또 저하고 동출하신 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해서 대접을 해드리는데요. 다들 맛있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음, 음. 어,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어우, 맛있어요. 음. 음. 그리고 밥에다 또 싸 먹어도 맛있어요. 자, 고기를 초장에 찍어서요. 올려놓고, 음, 밥을, 밥을 이렇게 얹어주시면요, 맛있어요. 음. 음. 어, 그리고 다음 영상은요, 어, 제주도, 제주도에 가서 유토채비로, 어, 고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라도 같은 경우에는 아침하고 저녁 때, 어, 현지인, 현지인 분들이 반유동 채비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제가 유토에서 사용하고 있는, 어, 예민한 채비로, 어, 낚시를 한다면은 입질을 받을 것 같아요. 이번 일정은 이박 삼일로 가는데요. 어, 하루 정도는 반유동 채비로, 유터 채비로, 어, 낚시를 해보고요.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어, 제가 원래 하는 대로 전유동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오면은 좋고요. 안 나오면은 어쩔 수 없고. 뭐. <laughs> 아, 이거 맛이 기가 막혀요. 한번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아, 상추에다요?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자, 초장 찍어서 하나 올리고요. 하나 올리고, 하나 또 놔. 하나 또 올리고, 하나 더 올리고. <laughs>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
아, 죄송합니다. 자, 먹겠습니다. 음. 음.
아, 보이시나요? 어우, 어우. 저 간장에 하나 찍어서요. 음. 다음 영상은 제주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우, 맛있어, 맛있어. 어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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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우.